연예 뉴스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곳은 한국 연예계의 가장 생생한 흐름과 트렌드를 빠르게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음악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상을 뒤엎고 각종 음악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트로트 열풍이 다시 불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대적인 음악 흐름 속에서 한동안 과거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다시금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현상의 중심에는 바로 두 명의 젊은 트로트 스타, 진해성과 박서진이 있습니다. 전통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자연스럽게 녹여낸 이들의 음악은 트로트를 다시금 현재형으로 불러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트로트가 전통과 현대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시대에 진입하고 있는 것을 목격하고 있는 걸까요? 트로트의 세대 교체가 점점 가시화되고 있는 가운데 진해성은 그 중심에서 단연 돋보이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단순히 젊은 이미지로 트로트를 트렌디하게 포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가 디지털 시대 대중 앞에 어떻게 다시 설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구현해낸 아티스트이다. 그의 무대는 더 이상 단순한 라이브 퍼포먼스가 아니다. 그것은 감정, 에너지, 비주얼을 아우르는 입체적 경험이며 조명과 영상, 퍼포먼스까지 포함된 케이팝 스타일의 구성으로 관객을 사로잡는다. 그러나 진해성의 진짜 강점은 겉모습이나 무대 연출에 있지 않다. 그의 깊이 있는 음색과 강한 성량, 그리고 전통적인 꾸밈 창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균형 감각이야말로 그를 특별하게 만든다. 그는 단순히 기존의 것을 파괴하거나 억지로 새로움을 강조하지 않는다. 오히려 전통의 가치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오늘날 청중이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것을 재해석해낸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발표한 곡 달빛 트로트다. 이 곡은 클래식한 트로트 멜로디에 이디엠적인 사운드를 결합한 시도로 익숙함 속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으며 전 세대의 이목을 끌었다. 특히 후렴구의 강렬한 비트와 전통적인 꾸밈 창법의 조화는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도 있구나라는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뮤직비디오는 강한 색감과 영상미로 케이팝 못지않은 퀄리티를 자랑하며 온라인상에서 화제를 모았다. 이처럼 진해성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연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전통과 현대, 기성세대와 젊은 세대 사이에서 음악적 가교 역할을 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단순히 유행을 좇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이고 예술적인 선택으로 트로트의 외연을 확장하고 디지털 시대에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장르임을 입증해내고 있다.
진해성이 무대 위에서 파격과 세련됨으로 주목받는 인물이라면 박서진은 정반대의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화려함보다는 진정성과 깊이, 자극적인 퍼포먼스보다는 감정의 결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목소리로 그는 트로트의 원형에 가장 가까운 방식으로 오늘날의 청중과 소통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하지만 공허하지 않고 절제되어 있지만 오히려 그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더욱 진하게 전달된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그가 발표한 그리움의 계절은 바로 그런 박서진의 음악 세계를 가장 잘 보여주는 작품이다. 이 곡은 그리움과 회한의 정서를 서정적인 멜로디에 담아낸 트로트 발라드로 젊은 세대는 물론 기존 트로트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안겼다. 박서진의 목소리는 과장 없이 담백하지만 듣는 이의 감정을 파고드는 힘이 있다. 노래를 듣는 순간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트로트가 단지 옛날 노래가 아니라 여전히 오늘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장르임을 몸소 증명하고 있다. 그의 스타일은 정통에 가깝지만 결코 올드하지 않다. 무대 연출은 과하지 않지만 섬세하며 복고적인 감성이 아닌 보편적인 감정에 호소하는 방식으로 세대를 초월하는 공감대를 형성한다. 특히 엠지세대 청중들은 박서진의 음악에서 힐링을 느낀다고 말한다. 복잡하고 빠른 시대 속에서 그의 노래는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게 해주는 음악으로 받아들여지며 에스엔에스에서도 이런 음악은 지금 시대에 꼭 필요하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박서진은 트로트의 본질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으며 그 본질을 흐리지 않으면서도 오늘의 감각과 언어로 그것을 전달해낸다. 그는 전통을 고집하지도 현대에 끌려가지도 않으면서 자신만의 정체성과 음악 철학을 지켜가고 있다. 그런 점에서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정체성을 지키며 세대 간 감정의 다리를 놓는 감성 전달자라 부를 수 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진해성과 박서진의 혜성 같은 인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이나 음악적 성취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활동은 소셜미디어와 디지털 플랫폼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트로트가 더 이상 향수에 국한된 장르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틱톡, 유튜브 쇼츠, 인스타그램 릴스와 같은 짧은 영상 플랫폼에서 이들의 공연 영상, 하이라이트 영상, 커버 영상이 빠르게 바이럴되면서 상당한 조회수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가 주도하는 디지털 문화에 트로트가 본격적으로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음악 플랫폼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에서 이십구 세 트로트 청취자 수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이는 최근 몇 년 동안 보기 드문 변화로 트로트가 이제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끌어들이는 장르로 인식되기 시작했음을 증명합니다. 트로트가 이전에는 성인 음악으로 여겨졌다면 이제는 세련된 편곡, 합리적인 제작, 그리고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메시지를 통해 엠지세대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팬과 대중은 이러한 현상을 트로트 르네상스 또는 젠트롯이라고 부릅니다.
젠트롯은 트로트가 예술적 맥락에서 부활하고 재현되는 것을 의미하며, 젠트롯은 현재 젊은 세대가 이끄는 새로운 트로트 트렌드를 상징하는 새로운 용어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제 단순한 유행을 넘어섰습니다. 전통 음악과 디지털 미디어의 융합을 통해 만들어진 세대 간 소통, 그리고 과거의 감정을 현대적 감성으로 재해석하려는 시도는 트로트를 활기차고 지속적인 장르로 되살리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현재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트로트 음악의 부활은 본래의 정체성을 잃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젊은 세대의 접근 방식이 한때 낡았다고 여겨졌던 음악 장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진해성, 박서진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전통적인 정신을 유지하면서도 이십일 세기에 걸맞은 음악적 언어와 이미지로 표현해낸 것은 트로트가 생동감 넘치고 친근하며 모든 연령대의 청취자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부모 세대의 음악이라는 꼬리표가 붙었던 트로트는 점차 대중음악의 대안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즉, 부차적인 장르이지만 주류 음악과 거의 동등한 영향력과 위상을 가진 음악 장르입니다. 트로트는 케이팝과 직접적으로 경쟁할 필요가 없지만 현대 한국 음악계의 필수적인 요소로 공존하며 오락성과 문화적 가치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새로운 티비 프로그램, 대규모 콘서트, 심지어 트로트와 케이팝을 결합한 음악 상품들이 등장하여 두 음악 세대 간의 독특하고 놀라운 교차점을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세대 교차 트렌드는 젊은이들이 전통을 더 잘 이해하고 사랑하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기성세대 청중들에게는 현 시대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진해성과 박서진은 성공한 두 사람일 뿐만 아니라 전통음악이 잊혀지지 않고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하는 새로운 문화 물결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더 젊고, 더 가까이, 그리고 오늘날의 디지털 라이프 스타일에 더 적합하게 말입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문화적 정체성을 보존한다는 것은 반드시 현상 유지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하는 것처럼 영혼을 잃지 않으면서도 새롭게 거듭나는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로트는 과거의 음악일 수 있지만 진해성, 박서진 같은 열정적인 젊은 아티스트들 덕분에 지금 이 순간 또 다른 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롭고 감동적인 음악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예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